내일은 제가 이탈리아의 5개의 타운으로 형성된 친퀘테레라는 마을로 부모님을 모시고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제가 에어비앤비로 부킹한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 사진을 보면은 이렇게 절벽 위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절경이 있는 그런 곳이에요. 오늘 3월 17일 비행 시간은 한 9시간 반 정도 걸리고요. 밀란 공항에 도착해서 기차를 타고 5시간가량 여행을 또 해야 그래야 친퀘테레에 도착을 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좋은 추억을 만들고 오세요.
할머니랑 할아버지 건강할 때 기쁜 추억이랑 안전히 도착하고 다시 돌아올 수 있길 바래요. 두야 뭐라고 할 거야? 아, 아빠!
여보, 에스프레소 잔 꼭 사와, 이번엔. 끝.
여행 갈 때마다 뭐 이렇게 시켜요.
처럼 슬픈 이야기가 있을까? 코로나가 나온 사랑 and the melody irony하게 세상이 멈춰졌어.
출발합니다.
네, 갑시다. 날씨도 화창하고 좋습니다.
그만하시죠. 앤디 장미셔 키스처럼 너의 하얀 마음에 칠을 해본 다음 사랑에 빠졌어.
아, 나이 들면서 좋은 세월을 이렇게 맞이하면서 보니까 참 좋긴 좋다.
자리 받았습니다. 이제 이탈리아에서
즐거운 여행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만나겠습니다.
나는 13가의 Korean man in New York, yeah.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제 우리 커스텀 통과하고 이제 기차를 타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구 반바퀴 돌고 내 옆자리 차지 나이키 신고 JFK 착지
새로운 곳은 항상 헷갈립니다. 항상 헷갈려요. 오, 이게 뭐야?
내 불빛이 따뜻한 우리 동네 마침 열려있는 건 카페
티켓을 구입을 했는데 1인당 13유로예요.
잠도 살살 오고
아이고, 피곤하세요?
이제 약간 피곤해 오는데 갈 길이 멀어요.
5시간 반을 더 가야 됩니다.
돈 써가면서 미지의 그런 곳을 지금 찾아다니는 거야. 아이고, 아들하고 이게 뭐 밀라노까지 왔네.
하얀 마음에 칠을 해본 다음 사랑에 빠졌어.
넉넉하고 좋네.
날씨가 좋아지는데,
진짜 너무 여기 뭐 안전하게 잘 됐네.
야, 여기는 지금도 야, 뭐 털옷들 입고 다닌다, 야.
그러니까.
Korean man in New York, yeah. Whoa.
이렇게 멀리까지 화장실을 찾아서 왔는데 들어가는데 1유로를 내야 되네요. 여기는 밀란 Central Railroad Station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마치 서울역 같고요.
예?
줄이 그렇게 많이 섰어요?
이제 여기서 12시 10분에 이 친퀘테레 방면으로 가는 열차를 타면 한 2시간 50분 정도 타고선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거야, 그 저기지. 남자는 참 멋진 여행을 하고 있다, 우리가.
살겠다. 아, 이제 살겠네.
You feel alive, let's hit the dance floor. Don't work too hard, might break a backbone. Return of the Mac, the king is back though. Corvette and cash, I never lack those. She saw the stone, you know how that go. Fatality, my diamonds that cold. Versace trunks, I hit my backstroke. Knock on the door. She at the back row. All I really take is a little taste. Island girl, blue eyes with a little bass.
제노아에서부터 산타 마르게리타 거기까지 이렇게 오면서 바깥에 막 산속 풍경도 막 멋있고 그런데 터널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냥 터널을 계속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해서 바깥에 멋있는 풍경을 찍으려 그러면 한 5초 풍경 보여주고 한 2분간 터널로 들어갔다가 또 한 5초간 보여주고 <laughs> 터널로 들어갔다 그래가지고 찍을 수가 없어요. 도착해서 멋있는 풍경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Live in the moment, feel like summertime. Obsessed with nature, not the world mine.
The room is spinning, but I
아주 아주 기차 놓칠 뻔했습니다. <laughs> 너무 급하게 내려가지고서는 갈아타는 장면을 찍지도 못했네요.
이렇게 터널이 많은 거 처음 봤다야. 이 산도 진짜 많네.
계속 산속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몬테로소. 내일은 여기까지 하이킹을 해서 베르나스에서 걸어올 예정입니다.
Running at the visa, really talking to a real life Mona Lisa. Jesus pieces hanging off the fleecer. So much going on, it's hard to focus on the features. I got too many, I'm going.
베르나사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와, 멋있네요. 친퀘테레. 와, 멋있다. 와, 여기 올라가야 돼 우리.
어디까지야?
<laughs>
어디까지? 어딘데?
예? 찾아봐야죠. <laughs> 와, 여기 멋있다. 와, 어마어마한 곳으로 올라가야 되겠네요. 자, 어디로 가야 되나?
내 것은 내가 해. 사람들 다리가 뚱뚱하겠다.
와, <laughs> 와, 여기 정말 장난 아니네요. view도 그렇고 여기 이 계단을 올라가야 돼. 이 계단을 올라가.
괜찮아. 나 올라갈 수 있어.
제가 자, 저를 따라오세요.
나도 내가
아니, 저 들고 가요. 괜찮아요.
가져, 자기 건.
와, 장난 아닙니다 여기. 진짜. 와, 너무
말을 안 들어. 야, 낭 떨어지네.
고난이도네, 고난이도야. 와, 대박이다.
돌로 잘도 싸놨다, 야.
<laughs> 진짜 대박이다. 와, 이런 길 200m를 가야 우리가 머물 숙소에 도착합니다. <laughs> 와, 대박이네요 여기.
저기 길이다.
무슨, 와, <laughs> 진짜.
여기 산이다, 길.
아니, 근데 오늘 날씨가 이래서 그런지 안개 때문에 더 이 분위기가 독특하긴 하네.
와, 저런 산 정말
아버지, 올라오실 때 진짜 조심하세요.
제대로는 알고 가니?
제대로 알고 가는 건 맞아요. 와, 잠깐만요. 잠깐만. 와우, 여기 정말 미쳤네.
와, 여기 맞아요. 와. <laughs> 네. 와, 여기 경치 장난 아니에요, 올라가시면. 와, 엄마. <laughs> 와, 일정 끝나고서 올라올 때 장난 아닌데요.
와, 이건 뭔 나무래?
오. 아버지, 힘드시면은 얘기하세요. 아, 그 너무 <laughs> 전지훈련. 와, 이건 진짜 독특한 곳이다.
야, 이거 정말 역사에 남은 일이다.
와, 이건 거의 마추픽추 같은데 느낌이?
야, 아주 진짜 멋진 동네 왔다.
와, 저 뒤에 봐봐, 뒤에 봐. 와, 진짜 멋있다 여기. 너무 멋있다.
이거 특이한 아주.
경치 한번 만끽하시고.
와,
<laughs> 진짜 멋있죠?
숨 한번 쉬고.
요 기차길이네. 요 기차 터널이.
와, 진짜 장난 아니네.
와,
<laughs> 아직도 더 가야 돼요.
응.
여기가 기찻길. 여기가 기찻길, 기찻길.
기차가 저기 서 있네.
예.
기차길이야.
여기가 끝인가 본데?
와. 예, 기찻길 바로 옆이에요, 그래도.
아니, 기차가 끝이 아니지. 기차는 가지.
와, 이게 무슨 마추픽추도 아니고.
기차가 끝이 아니야.
아, 일로 또 지나가?
안 올라가.
자, 일로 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가고. 힘들다며 자기가. 내가 하나 들고 올라가려면.
와, 진짜 이런 곳에 집이 있네. 이런 곳에 집이 있네. 이런 곳에. 아주 끄트머리에 있는 집입니다. 진짜 끄트머리에. 이게 바로 집. 와, 저 위에 있는 저 초록색 문.
저 집이야? 아, 뭐 좋네 뭐.
지나가 보세요. 저 위에 있는 저 초록색 문.
아, 요건?
예.
저 여기로도 올라오네.
가세요, 엄마 지나가세요.
가.
아니, 여기로도 올라온다고.
여기 저기 관광객 아, 불안.
내가 하나 가져갈게.
와, 와, 너무 멋있다 여기.
여기로 올라오는 게 낫겠다.
근데 야, 여긴 정말
어. 가진다니까 말 안 듣네.
와, 이런 절경이 어마어마하네 진짜. 와, 아버지 죄송합니다. 너무 힘든 곳을 잡았네요. 너무 힘든 곳을 잡았어.
<laughs> 이곳이에요, 이곳. 여기, 여기. 자, <laughs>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문 열고 들어가시면 돼요. 오! <laughs> 발코니.
포도나무도 있네. 뭐야, 또 내려가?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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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진짜 절경이다, 절경. 오, 말도 안 돼. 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우와. 우와, 진짜 멋있다. 와. <laughs> 어떠십니까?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와, 대단하다.
와.